아, 저희가 지금 어, 서울 상암동에서 한 사십여 분을 자동차로 달려서 여기 파주 문산읍까지 왔는데, 여기 이제 토지 시장을 좀 보려고 왔거든요. 근데 오다 보니까 여기 또 땅을 전문으로 좀 이렇게 또 거래를 하시는 부동산이 있어서 한번 직접 방문을 해서 진짜로 최근에 좀 변화가 있는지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성문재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조준입니다. 예,
네, 최근에 좀 그 이쪽 파주 쪽 부동산이 좀 막 후끈후끈 달아올랐다고 하길래 최근 들어서 조금 많이 뭐 거래가 늘었거나 혹은 뭐 가격이 올랐거나 뭐 그런 변화가 있나요, 실제로?
예, 예. 문의가 많, 남북관계 변화가 있기 때문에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또 가격도 약간 상승되고 있고 거래가 좀 많이 좀 활성화되어 있죠.
예. 여기까지 막 뭐 일반인들이 많이 뭘 이렇게 문의하러 오실까라는 약간 생각이 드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그 토지 쪽이기 때문에 이제 중장년층들이 많이 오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은 아직 뭐 토지에 관심을 갖거나 자금력이 그렇게 풍부하지 않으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내 집 마련이 더 급하고.
예, 예.
예.
자산 가치가 좀 있으시고 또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을 찾다 보니 요즘에 또 남북 관계가 좋잖아요.
음. 음. 네네.
문의가 한 세 배 정도 급증된 편이고, 급증됐다고 해서 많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어. 네.
대신 또 매물을 회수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 분위기 좋으니까 아, 나 좀 이따 나중에 팔겠다라고 걷어가시는 거군요.
예. 그렇죠.
과연 그러면 얼마 정도 할 거냐, 가격이 딱 나와 있는 게 아니니까 지도를 보면서 한번 좀 대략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맞습니다. 음. 아, 예.
저희가 지금 있는 데가 문산읍인 거죠?
예. 요게 자유로이고, 예, 자유로이고, 이게 통일로예요.
아, 자유로 따라서 쭉 오다가, 아, 예, 그쵸.
구팔 오는 통일로.
음.
그래서 통일로는 계속 이렇게 북쪽으로 넘어가지만 자유로는 여기서 끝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가 임진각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여기.
지적선이 없죠?
아, 예.
위에 더 노란데, 예, 거기가 판문점이에요.
아, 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가 판문점이군요.
예.
음.
그래서 북한에는 지적도가 없어요.
음.
국유지니까. 자유로 끝에 철책선이 이렇게 있어요.
예, 예.
그걸 넘어서면 다 민통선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점선이 있어요.
음.
예, 빨간 점선.
빨간 점선. 예.
이게 남방 한계선이라고 그래요. 남방 한계선과 요 자유로 끝선, 요쪽이 민통선 구간이에요.
네네.
즉 민간인 통제 구역이죠.
음. 아, 민간인이 함부로 뭐 못 들어가는
못 들어가는 거죠. 농사만 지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통행증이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어요.
공장 같은 거는 여기 없겠네요.
불가능합니다.
아파트도 없어요. 그냥 일반 주택들만 있는 거군요, 그러면.
예. 주택도 허가된 지역만 있어요. 여기 요 통일촌.
음. 아, 여기가 통일촌이구나.
예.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해마루촌. 그리고 이제 여기가 도라산역이에요.
예. 음, 도라산역, 예.
자, 이게 도라산역이 굉장히 중요한 역이에요.
음.
여기가 마지막 역이고 이제 하루에 출입증 있는 사람만 타서 다섯 번 정도 운행을 해요.
네. 음.
이제 앞으로 미래에는 이게 북한과 중국으로 갈 수 있는, 또 더 크게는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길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쵸. 예. 음, 남방한계선 밖은 그러면은 dmz.
자, 디엠제트라고 그래요. 요 라인이 남북한 분계선, 요 점선까지가 dmz 구간이에요.
아, 아, 비무장지대, 그죠?
비무장지대라고 하죠.
음.
군인들만 들어갈 수 있지 민간인들은 불가능하다.
아, 뭐 예를 들어서 제일 대표적인 음, 지역의 땅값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요 민통선에서 일단 중위 가격 삼십 퍼센트 정도 단기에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거죠.
음, 음, 네,
어, 하지만 계속 오른다고 장담할 수는 없어요. 여기가 가격이 올라가면 그 다음에는 민통선과 가장 인접된 지역의 토지값이 상승을 할 거예요.
네. 문산읍이 되나요, 그러면?
그렇죠. 문산읍, 마정리, 뭐 운천리, 사목리라든가 민통선과 접해 있는 지역.
아, 음. 처음에는 민통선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민통선과 접한 부분이 뒤따라서 오르고, 예.
그렇죠. 지역이 뭐 또 오르겠죠. 예, 그 다음에 또 후방으로 계속 번져서 오를 겁니다.
음, 점점 번져나간다.
예.
네.
우리가 이제 미래 일이잖아요. 남북관계 회담, 북미 간의 회담에 따라서 그 영향이 있느냐 없느냐는 가봐야 알 수 있죠.
음, 음. 리스크라고 하면은 이 정권이라는 게 또 언제 또 바뀔지 몰라서.
변동성이 강해요. 딴 지역보다는.
음, 음,
김대중 정부라든가 노무현 정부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수 정부가 들어오면서 여기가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한 거예요.
음,
이번에 동계올림픽 이후에 과거의 가격을 이제 채운 거죠. 그거가 베이스가 돼서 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또 있는 거죠.
음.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어떤 분들이세요?
음. 요즘엔 이제 그 베이비 부머들 귀농 귀촌이 많이 전국적으로 이제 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기왕이면 자산 가치가 있으면서 미래 가치가 있으면서 그런 지역을 많이 찾아요.
네. 음, 음,
또 나머지 수요는 나중에라도 좀 자산 가치가 있을 수 있다라는 투자 개념.
음,
통일도시에, 어, 거주할 수 있다는 어떤 미래의 어떤 그런 전망을 가지고 이쪽에 사전에 투자 개념 플러스 실수요자 개념도 많이 있죠.
음, 음.
예. 일단 디엠제트는 가장 지대, 지대가 낮아요.
아, 아, 지가가 낮다, 가격이.
지가가 낮다 이거죠. 예. 예, 가격이 낮아요.
예.
일단은 소액 투자자들은 디엠제트를 선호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밖에 사기에는 평수가 작기 때문에.
네.
예.
음, 디엠젯은 어느 정도 가격인가요, 지금?
디엠제트는 삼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도 형성이 돼 있는데, 예, 안 돼요.
아, 평당 십만 원이 안 되는군요. 아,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아, 차이가 크죠.
네.
그런데 저희가 팔만 원까지 말씀드린 것은 거기는 유일하게 dmz 안에 마을이 하나 있어요.
음. 아, 송, 송산리.
송산리 지도 보면 여기 여기 예.
네네네.
송산리 조산리에 마을이 오십 가구가 있어요.
예.
dmz 아니기 때문에 농, 농지를 사도 그분들은 가서 볼 수도 없어요.
음,
저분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가장 높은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뭐 삼만 원도 있, 있고 사만 원도 있고, 이제 위치에 따라서 차이가 있어요.
예. 음.
예.
여기에 땅을 뭐 투자하려면 그냥 번지수만 보고 지적도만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군요.
지적, 그렇죠. 지적도와 이성지도.
아, 민통선 땅은 음. 보는 거는 문제 없나요? 왜냐면 여기도 도로가 그렇게 막 거미줄처럼 돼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제 민통선은 이제 과거에 전쟁 이전에 있던 도로를 쓰거나 아니면 다 훼손되고 농민들이 어, 임의대로 만들어 놓은 도로를 써요.
음. 아, 농사 짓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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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황도로라고 해요. 그냥 임시도로. 그 도로로 대부분 농사를 져요. 그래서 도로가 굉장히 열악합니다.
음. 아, 여기 민통선에 땅을 사시는 분들도 땅을 못 보고 사시는 분도 꽤 많겠네요.
민통선 대부분 보고 삽니다.
아, 대부분 보고 사나요? 그래도 민통선은?
예, 예, 예.
음, 그런.
지방에서 근무를 하거나 지방에서 거주하는 분들은 지적도하고 이성지도만 보고 사는 경우도 있죠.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임진강이 관리가 잘 돼 있죠.
네.
잘 되는데 여기 가면 초, 초평도라고 이렇게 있죠.
아, 이거 섬인가요?
섬이에요.
어.
이게 어, 한강으로 말하자면 여의도 같은 섬이에요.
아, 예.
저 섬은 결국은 임진강의 여의도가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주인이 누군가 있, 있으신 거죠?
예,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뭐 만약에 누군가가 지금 땅을 사고 싶어서 왔다.
예.
그러면 현재 뭐 선택할 수 있는 매물이 뭐 몇, 얼마나 된다고 보면 돼요?
요즘에는 매물이 별로 없어요.
아, 거의 없나요?
예.
어.
가격이 약간 상승되거나 어, 돈 단위가 크거나 아니면 못 났거나 이제 그런 토지만 좀 남아있는 편이기도 하고, 앞으로 남북관계라든가 북미 관계에서 어느 정도 상승된 가격의 물건은 아마 그때쯤 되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어. 매물 하나당 뭐 음. 크기가 대충 어느 정도 되나요?
저 안에도 열 평짜리부터 예, 몇천 평짜리 뭐 만 평 넘는 것도 있겠죠.
아.
예.
어, 아, 열 평짜리 땅도 있군요.
어, 있습니다.
어, 그럼 진짜, 진짜로 소액으로 투자할 수도 있네요.
예. 가능합니다.
농지 투자는 또 뭐 제한이 있다면서요?
과거에는 거래 제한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래 제한이 없었어요.
예. 어.
농사 짓는 분들이 고령화가 되면서 그분들이 노후 대책에 문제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마 국가 차원에서 거래 제한을 폐지시켜서 이 토지를 팔아서 그래서 뭐, 어, 학자금이든 예, 노후 대책의 자금이든 그런 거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아마 음, 풀어준 것 같아요.
음. 아, 일반인도 그러면 아무 제한 없이 다 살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예, 그래서 누구나 살 수 있는데 대신 농지은행에 맡기는 게 합법화된 거예요.
네. 아, 내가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일 경우에는 내가 농지를 산 다음에 그 농지 은행에다가 맡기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농사를 안 지으면서 또 농지를 놀리면 그건 불법입니다.
네. 그럼 농지 은행에 맡기면은 뭐 이렇게 그, 그거에 대한 대가를 좀 주나요?
어, 약소하지만 예, 좀 있죠.
네. 어, 혹시 뭐 민통선까지는 저희가 지금 뭐 못 들어가겠지만 요 주변에 혹시 뭐 땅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민통선과 흡사하면서 민통선과 접해 있는, 어쩌면은 민통선 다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지역은 볼 수 있죠.
아, 그러면 좀 오늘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한번 가보시죠.
논밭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요, 이게 자유로 끝이에요.
예. 아, 여기가 자유로 끝이군요.
예. 그리고 요 턴 되는 데가 이제 통일로하고 만나는 거예요.
예. 이제 통일로랑 만나는 곳. 예.
그리고 저 왼쪽에 통일대교가 보이죠? 관문이 저쪽 멀리 보이잖아요.
음, 음. 네.
즉 민통선의 출입구입니다.
아.
왼쪽에 보이는 마을이 어, 파주 쪽의 통일로의 마지막 마을이에요.
음.
상당히 의미가 있는 마을이에요. 그야말로 민통선과 같은 느낌의 지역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거의 흡사한 느낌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역시 사람 사는 곳이라 뭐 있을 건 다 있다는 느낌인데 뭐 규모가 크진 않아도.
그냥 일반 시골 동네하고 같습니다, 사실은.
네.
접경지역이라는 어떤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느낌이 좀 묘하죠.
음. 음.
그죠? 이제 여기가 요 들판이 나오죠.
네.
예, 이제 마정리 벌판이에요.
아, 여기가 마정리.
예.
예.
여기가 이제 가장 민통선과 접해 있는 지역이에요.
음.
건너편에 보면 하우스 나오죠?
네. 네네.
하우스 뒤에 보면 뚝이 보이죠?
예.
그게 임진강 뚝이죠.
아.
그래서 임진강 뚝을 경계로 민통선입니다.
민통선 안에도 뭐 이런 땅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똑같습니다.
아, 마정리의 땅을 이제 보면서 민통선을 상상할 수 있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마을로 왔죠.
어, 여긴 그래도 뭐 벽돌집도 뭐 있고 그러네요.
예. 민통, 민통선 가기 직전의 마지막 동네 마정리 마을이에요. 저 후방의 마을이나 별반 차이가 없을 만큼 그냥 한가롭죠.
음. 음. 또 땅 사러 막 사람들 오가고 막 그러면 이 주민분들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땅을 산다는 것은 땅 외에 정치라든가 남북관계가 좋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아, 그렇네요.
예.
음.
그래서 어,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접경 지역과 이 후방의 땅의 가격 차이가 얼마나인가. 파주 땅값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여기하고 민통선과의 차이는 최소한 더블에서 다섯 배 차이가 납니다.
네.
민통선 안이 만약에 호전돼서 민통선이 풀리면 어떤 상황이 될까요?
네. 음.
여기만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그렇겠네요.
예. 가격 상승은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민통선을 먼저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민통선 쪽을 먼저 권장을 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민통선이 더 투자 가치로서는 우수하다고 보기 때문에
음. 아, 디엠제트과 민통선을 만약에 고민하신다면, 아, 일단 그래도 음.
아 일단은 민통선이죠. 예. 디엠제트는 주로 소액 이주이거나 민통선을 사고 여유분이 있을 때에 할 때는 디엠제트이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대신 약간 더 장기성인 것은 사실이에요.
음. 아, 사고 추가로 또 하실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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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다가 관심을 갖는 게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오히려 어, 중장년층보다는 젊은 층이 포커스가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사십 대 됐을 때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오히려 돈은 저금해 놓으면 그대로 멈춰 있지만 우리가 투자라는 개념은 내 자산 가치가 상실되지 않는 것도 남는 거거든요.
노후 대비가 될 수 있겠네요. 음. 그쵸. 음. 네네. 저 제가 막 주머니에 백만 원 있으면 그거는 십 년 뒤에 꺼내봐도 그냥 백만 원이니까.
예. 그렇죠.
음. 내 집 마련도 사실 쉽지 않은데 무슨 땅이냐라고 할 수 있지만.
어떤 게 더 많이 오를 수 있는가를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 주택의 가치가 상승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 토지에 관심을 가져라.
음. 네.
도시 내 짜투리 토지 같은 거. 이런 것이 제가 보기에는 소액 투자로서는 최고입니다.
음. 근데 도시는 사실 비싸니까.
삼천만 원, 오천만 원도 가끔 나옵니다. 짜투리 투자.
아. 어.
근데 그걸 사람들이 몰라요.
아니 근데 대표님은 서울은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예, 잘합니다.
<laughs> 아파트는 정부 규제도 많고 토지 투자가 또 이럴 때는 뭔가 대안이 되고 답이 될 수 있겠네요.
<laughs> 아무 토지나 사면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아, 음, 음.
과거에는 아무 토지나도 가능할 수 있는 시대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디 사느냐가 중요해요.
네. 어, 파주랑 서울을 비교하면,
파주는 통일 관련된 미래 가치예요. 남북 관계에 매우 큰 영향을 받으니 그 예측이, 본인의 예측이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지역이죠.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이런 땅들도 지금 다 농사를 지금 현재 짓고 있는 땅인 거죠, 그죠?
그렇죠. 현재 이런 토지가 이제 거래가 되는 거고
음. 음, 이 땅은 한 평수로 치면은 몇 평 정도 되는 땅인가요?
한 사백 평 되겠네요.
이 정도 한 백 평 될래나 싶은데, 와, 이게 사백 평이라니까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땅도 막상 건물을 지면 어마어마하게 큰 건물이 들어서요.
어, 예. 음, 네.
만약에 이 지역이 임진강을 중심으로 대도시가 들어선다면 이런 땅들이 얼마나 가치가 있을 것인가.
음,
이 땅값이 과거의 강남의 개발처럼 급상승하지 않겠나라는 거죠.
음, 음, 음. 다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온, 얼마까지 이제 오를지가 되게 궁금한데, 사실 그건 뭐, 그건 진짜 신의 영역이라서 알 수는 없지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현재 이 시세는 한 사십만 원 정도.
사실 땅이라는 거는 이건 진짜 뭐 이 가격이 맞는 건지 어떻게 봐야 돼요?
예.
그런 토지 가격은?
이제 매수자는 그걸 유추하기 어려워요.
아, 그쵸.
근데 부동산들은 가능합니다. 이 지역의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예.
아파트든 토지든 정책에 따라서 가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음,
어, 여기는 어쩌면 국제적인 관심을 가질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음, 과, 이 과거의 개발 차원, 개발 같은 이러한 낙후된 도시로서 접근하기에는 좀 아깝죠.
음, 음,
아마 신개념의 도시, 요즘에 사 차 산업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거기에 맞는 도시를 형성해야 되지 않나.
음, 파주의 앞으로의 미래도 되게 또 기대가 되기도 하고.
<laughs> 예, 예, 음, 음. 우리 국민의 염원이잖아요.
네, 그쵸.
우리가 이제 여기에 투자 개념도 중요하겠지만, 어, 남북관계의 그 평화 그리고 통일, 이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뭐 토지값의 상승도 상승이겠지만 어쨌든 남북관계가 좋아져서 이 지역민들의 염원인, 전 국민의 염원인 그런 부분이 이 지역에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